학교 도서관은 책을 읽고 빌리는 곳입니다. 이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교실에서 줄을 서서 조용히 도서관으로 이동합니다. 책주머니나 겉옷은 정해진 곳에 둡니다. 이. 다양한 책을 살펴보고 읽고 싶은 책을 골라요. 삼. 책장에서 책을 조심스럽게 꺼내고 책상이나 지정된 자리에 앉아서 책을 읽어요. 사. 책을 다 읽으면 책장에 꽂지 않고 북수레에 둡니다. 사서 선생님께서 제자리를 찾아 정리해 주십니다. 오. 도서관 이용 시간이 끝나기 전에 책을 빌립니다. 이때 도서관 이용 카드가 필요합니다. 육. 빌린 책은 내가 가져온 책주머니에 넣고 교실이나 집으로 가져가서 읽습니다. 도서관 이용이 끝나면 자리를 정리하고 물건을 꼭 챙겨옵니다. 책을 빌리는 것을 대출, 돌려주는 것을 반납이라고 합니다. 도서관에는 사서 선생님께서 계시며 도서관을 관리하시고 책 대출 및 반납을 도와주십니다. 학교 도서관 대출 기간은 일주일입니다. 다음 주 도서관 이용 시간에 다 본 책을 반납합니다. 빌린 책을 못 가져온 경우나 아직 책을 다 보지 못한 경우에는 사서 선생님께 대출 연장을 신청하면 일주일 더 책을 볼 수 있습니다. 책을 다 본 경우에는 대출 기한 이내라도 언제든지 무인 반납기나 도서관에서 반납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정해진 시간에 이용하거나 아침 또는 수업 후 이용 시간이 정해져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학교 도서관 안내에 따릅니다.